게임할 때 갑자기 프레임이 떨어지거나 작업 중에 발열 때문에 시스템이 버벅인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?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강력한 공랭 쿨러입니다. DeepCool 에이지사백은 네 개의 히트 파이프가 탑재돼 최대 이백이십 와트 티디피까지 거뜬히 잡아주니까 고사양 씨피유도 안정적으로 식혀줍니다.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성능 저하 없이 쾌적하게 유지되죠. 또 하나 큰 장점은 폭넓은 호환성인데요. 인텔 엘지에이 천칠백일 이백이 일이일오 엑스부터 에이엠디 에이엠오사 에이엠오까지 다양한 소켓에 맞춰 설치할 수 있어서 업그레이드 할 때도 걱정이 없습니다. 발열로 인한 스트레스 줄이고 시스템 성능을 제대로 뽑아내고 싶다면 이 쿨러가 확실한 해답이 될 겁니다. 작업이나 게임 중에 갑자기 온도가 치솟으면 성능이 떨어지고 팬소음까지 거슬릴 때가 있죠. 이런 문제를 잡아주는 게 바로 Thermalright 피에이 백십 미니입니다. 여섯 개의 히트 파이프가 빠르게 열을 흡수해주고 강력한 공기 압력 일 점 오삼으로 뜨거운 열기를 순식간에 분산시켜 과열로 인한 성능 저하를 막아줍니다. 특히 작은 케이스 쓰는 분들에게는 더 반가운 소식인데요. 미니 ITX 섀시에 최적화된 dual tower 구조라서 공간은 최소화하면서도 공기 흐름은 극대화해줍니다. 게다가 인텔과 에이엠디의 다양한 소켓을 지원해 호환성 걱정도 덜 수 있죠. 크기는 작아도 냉각 효율은 확실한 쿨러 피에이 백십 미니로 발열 스트레스 없이 안정적인 시스템을 즐겨보세요. 고사양 씨피유를 쓰다 보면 발열 때문에 성능이 떨어지거나 소켓 호환이 안 맞아 설치조차 힘든 경우 많죠. 이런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게 바로 Thermalright 피에이 백십입니다. 무려 여섯 개의 히트파이프와 이백사십오 와트 티디피까지 감당하는 강력한 냉각 성능으로 장시간 고부하 작업이나 게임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유지시켜줍니다. 또 최신 인텔 엘지에이 천팔백오십, 천칠백, 천백오 엑스 시리즈는 물론 에이엠디 에이엠사와 에이엠오까지 폭넓게 지원해 업그레이드 시에도 호환성 걱정을 덜 수 있죠. 발열로 인한 성능 저하 없이 CPU 본연의 힘을 온전히 끌어내고 싶다면 피에이 백십이 확실한 해답이 될 겁니다.